많은 분들이 부동산 사장님이 말하는 급매를 그냥 믿고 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거 알고 보면 급매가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셨나요? 사장님이 제시한 가격이 진짜 싸냐고요? 그걸 파악하기 어려우니까 우리가 늘 고민하게 되는 거죠. 오늘 영상에서는 진짜 급매를 구별하는 법, 그리고 싸게 사기 위해 꼭 확인해야 할 포인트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급매인지 확신이 없는 이유 첫 번째는 실거래가 확인 부족입니다. 보통 부동산 사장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집 원래 구억인데 팔억에 급매로 나왔어요. 하지만 현실은 한 달 전 실거래가가 칠억 칠천이었다는 거예요. 즉 과거 호가 기준으로 싸다고 착각하게 되는 겁니다. 그냥 말만 듣고 와 급매네 하고 사면은 실제로는 비싸게 살 수 있다는 겁니다. 해결책은 실거래가는 아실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다만 최신 거래, 뭐 예를 들어서 삼 일 전, 뭐 어제 있었던 거래 등은 아실에 바로 안 뜹니다. 그래서 어디서 알아야 하냐? 은 현장 부동산에 있습니다. 군데 이상 부동산을 직접 방문해서 발품 팔아보세요. 그러면 한 단지에 대한 실거래가 흐름이 전문 투자자처럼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